예, 우리나라는 원래는 사실은 농업국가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산업사회가 되면서 산업국가로 바뀌었는데, 우리나라의 전체 농산물 생산량과 국민의 전체 농산물 소비량을 이렇게 봤을 때 그 농산물 생산량과 국민의 소비량이 바란스가 어떻습니까?
우리나라가 통상으로 해서 먹고 사는 나라라고 하더라도 농업만큼은 지키면서 가야 됩니다.
네, 네,
그래서 기본적인 식량 자급률 50% 이상은 좀 확보를 하고 가야지만이 나라로서 존립 근거가 되는데 정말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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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단히 위험하다. 농민운동 하는 입장, 그 다음에 국민 한 사람의 입장으로 해서 먼 미래를 내다봤을 때에 한국은 자기들 먹고 사는 식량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결국 이 경제 구조도 모래 위에 지은 사막에 불과하다, 이런 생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예, 예, 음, 음, 음,
주변에 이제 선진국이라고 하는 나라들하고 비교를 많이 해보거든요.
예,
근데 프랑스가 식량 자급도가 거의 200%, 예, 미국이 120%.
200%. 예. 먹고 나오면 프랑스는 계속 수출한다는 이야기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그 나라들이 뭐 우리나라하고 뭐 별 다를 건 없어요.
예,
수출해서도 수출도 많이 하지만은 자기 나라 농업만큼은 그렇게 잘 지키고 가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떤 그 외풍이라든가 왔을 때에 국가가 견딜 수 있는 이 저력이 농업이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식량 자급도만큼은 철저하게 지키고 가는 게 선진국들이더라.
음, 음,
제가 농민도 한 사람 입장에서 한 것들을 많이 좀 이렇게 좀 봤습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선진국이지 않느냐.
예,
전에는 이제 선진국이면은 뭐 외세 뭐 다른 나라 침략해서 뭐 노예에서 이렇게 했습니다.
음,
지금 같은 경우는 보면은 농업을 잘 지키는 나라가 선진국이더라고요.
음, 음, 선진국이다. 예, 예.
예,
예, 참 좋으신 말씀입니다. 농업을 지키는 나라가 선진국이다. 근데 우리나라는 과거에 7, 80% 자급도가 높았는데 이제 뭐 20%, 21% 밖에 안 된다고 그러니 너무 가슴 아프다.
예, 예,
아까 외국에서 우리나라 식량 자급도가 20%밖에 안 되니까 80%는 외국에서 수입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었다고 그랬는데, 제가 신문 지상에 가끔 보도를 보면은 외국에서 수입한 농산물에 옛날 몇 년 전에 상당히 오래전에 뭐 광우병 가지고 온 국민들이 나서서 싸웠지 않습니까?
예, 네, 예,
그렇듯이 다른 수입 농산물도 많은 문제점이 있는 것으로 이렇게 보도가 된 것을 많이 봤거든요.
예.
그 어떤 문제점이 있습니까?
제일 심각한 문제가 GMO라고 합니다.
GMO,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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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말로 해서 유전자 조작 농산물입니다.
유전자 조작 농산물, 예, 예,
뭐 제초제로 해서도 죽지 않는 이런 농산물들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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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가슴 아프게도 박근혜 정부 시절에 이렇게 GMO 농산물 수입 개방이 물꼬가 터졌는데요.
예, 예, 예.
이게 촛불 정부라고 하는 문재인 정부하에서 조금 더 줄어들지 않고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
GMO 수입 농산물이. 근데 정말 우리가 깜짝 놀랄 일은 소아암 증가율과, 그렇죠.
예. 소아암, 어린이들의 암이 증가한다는 것이죠.
소아암 증가율과 자폐아 증가율과 이게 GMO 유전자 조작 농산물 증가율 속도가 똑같이 이렇게 곡선을 그리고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예, 예. 아, 예.
그래서 국민 건강상 대단히 이거는 정말 심각한 문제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
당장에 중단을 해야 되고 GMO 농산물 수입은 우리가 먹고 있는 두부라든가 이런데 알게 모르게 다 섞여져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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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유전자 조작 대표적인 농산물로 해서 콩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예, 저도, 예, 그렇습니다.
외국에서 들어오는 게.
예.
그렇죠.
유전자 조작 콩으로 만든 그 두부는 좀 싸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순수한 우리 콩으로 만든 두부는 거의 배가 비싼 것 같던데, 제가 두부를 한번 그 두부집에 가서 두부집에 2,000원짜리가 있고 4,000원짜리가 있고 그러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왜 이것은 이렇습니까?
가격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랬더니 이것은 유전자 조작 콩으로 만든 두부입니다.
네.
이것은 순수한 우리 콩으로 만든 두부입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 그 내용을 아는 사람들은 당연히 참 숨쉬고 살아있는 우리 정상적인 콩으로 만든 두부를 먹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유전자 조작 콩으로 만든 두부를 먹어서는 안 되잖아요.
그러죠.
이러한 식품, 유전자 GMO 식품을 많이 먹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폐아가 증가되고,
소아암.
소아암, 어린이들의 암도 증가된다.
네.
이거 심각한 문제다. 국민 건강상으로 봤을 때도 너무 안타깝습니다. 또 다른 뭐 안타까운 점이 있을까요?
제일로 중요한 게 이제 국민들 의식 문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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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의식이 좀 바꿔지고 이런 거에 이제 뭐 쟁점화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거의 무관심하고 선거 때에 표만 찍어주고 그걸로 이제 끝나고 그렇게 하는데 적어도 양심 있는 사람들이 이런 부분들은 정말 좀 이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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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예, 예, 음, 음.
막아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이제 금방 그 말씀하신 것을 이렇게 관련 연관지어서 생각을 해보면, 뭐 시청이나 뭐 구청에서 급식실이 뭐 별도로 있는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각 학교마다 뭐 점심시간에 뭐 심지어 고등학교 3학년은 저녁 식사까지 학교 급식실에서 하거든요.
예,
근데 그 급식실에서 뭐 조리되는 요리되는 모든 그 뭐 식자 제품이
예.
순수한 우리 농산물일까요? 아니면 뭐 외국에서 수입한 농산물도 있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그 학교 급식에 지금 들어가고 있는 것은 학교 급식 센터를 통해서 전부 다 국산 친환경 농산물로만 하고 있거든요.
어떨까요? 예. 국산, 예. 아, 예, 그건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저도.
예.
예, 예, 예.
그런 원칙은 좀 잘 지켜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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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다면은 우리 뭐 광산구에서나 광주시에서 생산되는 농산물, 뭐 쌀이랄지 뭐 콩이랄지 야채, 채소랄지 이러한 것이 급식실로 많이 어째 생산과 소비가 잘 연결이 됩니까? 어쩝니까?
좀
농민하고 학교하고
생소한 이야기일란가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교육 문제와 농업 문제가 별개가 아닌데 좀 생소하게 생각하는 게 좀 안타깝게 생각하거든요.
예. 교육 문제와 농업 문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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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광주 같은 경우에 친환경 농산물로 해서 학교 급식이 들어가잖아요.
예,
쌀도 이제 친환경 쌀로만 들어갑니다.
예,
그런데 이제 광주에서 생산된 친환경 쌀 양이 또 얼마 안 돼요.
예,
근데 1년에 한 1200톤 정도 이렇게 소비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예. 4,500톤 중에 1,200톤이 친환경 쌀이구만요.
그렇죠.
음,
친환경 쌀로만 학교 급식에 들어가는데요.
음,
이제 이거 전에는 광주에서 생산된 친환경 쌀을 광주 교육청에 납품하지를 못했어요.
왜 못해요?
광주에서 생산된 쌀을 광주 이렇게 150만이나 시민들이 살고 있는데도 시장을 못 들어가지고 애로사항이 많았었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이제
아니, 지금 듣기에는, 소문 듣기에는 시민들이 친환경 쌀을 이렇게 살려고 이렇게 애를 쓴다는데 1,200톤을 소비를 못했다는 것은 어쩌 쉽게 이해가 안 갑니다.
예, 예. 이제 지금은 많이 개선은 됐습니다만은 전남에서도 친환경 쌀이 많이 생산이 됩니다.
예. 음, 예.
그래서 이제 이것도 이제 시장이라고 봐가지고 굉장히 좀 먼저 이렇게 소비를 하려고 그래요.
음, 음,
근데 그 원칙은 광주에서 생산된 친환경 쌀 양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광주교육청에서 광주에서 생산된 쌀을 먼저 소비를 하고 그 다음에 부족하면은 다른 지역에서 전남에서 생산된 쌀을 소비를 하고 이런 원칙이 좀 지켜져야 된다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요구를 하고 항의하고 막 해서 지금은 많이 개선이 됐습니다.
음, 예. 음, 음, 아, 다행이네요.
한 3분의 2 정도가 광주에서 생산된 친환경 쌀이 교육청으로 좀 소비가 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이제 그 밖에 이제 뭐 시청이랄지 각 지자체 또는 교육청 또는 학교 단위에서 농민을 위해서 이런 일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
예.
농민이 바라는 지자체나 교육청에 바라는 농민은 뭐 소망이라고 그럴까, 소원이라고 그럴까, 어떻게 해줬으면 무엇을 요구하고 싶은 것인가. 그 아까 하신 말씀 외에 있으시다면 한두 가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1990년대와 2000년대를 이렇게 봤을 때에 90년대 초 중반까지만 해도 도시 근로자와 농민들의 소득이 거의 같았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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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지금은 이 격차가 굉장히 벌어져 가지고 농민들 소득이 도시 근로자들의 절반밖에 안 됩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굉장히 어려워요.
저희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하우스 재배하신 분들 또는 특용작물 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굉장히 소득이 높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것이 아니구만요.
예, 예. 아주 특수하게 이제 소득이 높으신 분들도 간간히 있습니다.
예.
뭐 억대 부농이라고 하는데 평균적으로 봤을 때에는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음,
첫째는 이제 수입 농산물 때문이죠.
예.
예를 들어서 이제 양파 같은 거요.
예.
이제 좀 흉년이 들었다 하면 정부에서 내놓는 정책이 수입에다 풀어보고요.
예. 예. 수입이지. 수입. 그러죠. 수입하지요. 예.
많이 심어서 풍년이 들었다 하면 냅둬버려요.
예. 갈아엎고 그때는.
그렇죠. 갈아엎고 이제 농민들이 자구책으로 이제 알아서 다 하는 거죠.
예, 예. 음, 음,
정부 정책이라고 하는 것이 농업 농민을 보호하는 정책이라는 것이 없어요.
음, 음,
그런 굉장히 좀 어렵죠. 그래서 최근에 전남을 먼저 시작을 했거든요.
음, 음.
전남에서 전남 농민들이 나서서 농민들은 우리 사회에 공익적인 역할을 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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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자연을 지키고 환경을 지키고 식량 안보를 지켜내고 그다음에 우리의 그 전통 문화를 지켜내고 이런 공익적 역할이 뭐 1년에 뭐 85조 정도를 상회한다고 그래요.
예, 예. 음, 음,
그런 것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농민들의 소득이 갈수록 떨어지는데 소득 보조를 좀 해줘야 그 지속적인 농촌이 되지 않겠느냐 해서 농민수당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거의 뭐 전국의 지자체들이 다 농민수당을 주고 있는데 광주는 이것도 안 주고 있거든요.
광주 농민들은 농민수당도 없다.
그렇죠.
시청자 여러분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우리 광주광역시에 살면서 광산구나 또 북구 다른 지역에서 농사를 짓고 계시는 우리 농민들을 생각해 볼 때 참 먼저 고마운 마음이 앞섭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하시는 데 비해서 농민수당도 못 받고 참 그런 실정이 있는 광주 농민들인 것 같습니다. 안타까움이 많습니다. 금방 이렇게 대화를 나눈 내용을 이렇게 간추려 보면 광주 우리나라 전체 농민이 생산하는 농산물 생산량이 전체 국민의 식량과 비교해 볼 때 21%, 20% 정도밖에 안 된다고 그럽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80% 정도를 외국으로부터 수입을 한다고 하는데 그 수입품이 정상적인 농산물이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그 농산물 자체가 GMO 농산물이라고 그랬어요. 유전자 조작 농산물이 많이 들어옴으로써 그 유전자 조작 식품을 우리 국민들이 먹음으로써 소아암, 어린이들도 암에 걸리는 그 비율이 계속 늘어나고 있고, 또 자폐증 환자도 그 수입 비율과 거의 비슷하게 계속 증가하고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들었을 때 너무나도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광주 시민뿐만 아니라 우리 온 국민이 농업에 대한 관심, 특히 먹거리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우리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국가는 국민을 위해서 농산물을 수입하는데 GMO 농산물이 아닌 정상적인 농산물을 당연히 수입해야 할 것이고, 정부는 어쩔 수 없이 여러 가지 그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수입한다 할지라도 우리 국민이 정신을 좀 바짝 차려서 그러한 GMO 식품을 소비하지 않는다면 소위 그 농산물 유통사업을 하는 그 사업자들은 수입을 하지 않지 않겠습니까? 결국은 국민의 뭔가 각성이 필요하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우리 국민의 건강을 해치는 그런 농산물은 수입도 안 해야겠고, 정부는 수입을 안 해야겠고, 국민은 그 조작식 농산물을 소비를 하지 않음으로써 우리 국민의 건강을 지켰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다행스러운 것은 광주 시내 농민들이 생산한 농산물이 각급 학교로 들어가는 과정에서 최고 식품이 들어가는 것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천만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광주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생들, 광주 농민들이 생산되는 건강한 농산물을 잘 섭취해서 건강한 우리 광주 학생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대화 같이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